안녕하세요. 최고의 서비스를 지향하는 STCOM 고객지원부입니다. 고객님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새해에도 저희 STCOM은 고객 여러분들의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번 새해 첫 영상은 바로바로 신제품 프라임 B 육육공 M A D four 제품입니다. 새해 들어서 인텔 십이 세대 메인보드들이 총출동하였는데요. 그 중에서도 중저가 라인 제품들을 알아볼까 합니다. 예전 중저가 라인 제품들과 어떤 성능적으로 차이가 있는지, 또 외관적으로는 어떤 게 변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메인보드는 프라임 B 육육공 M A D four 제품입니다. 옛날 프라임 제품들에 비해 디자인도 많이 화려해지고 고급스러워진 느낌입니다. 이번 시간엔 새 제품 XMP 기능을 한번 샘플로 보시겠습니다. 옛날 프라임 제품군들은 어, 특히 B 시리즈들 보면은 램 오버클럭도 안되고 뭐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죠. 가성비로 밀어붙이는 제품이었는데 요즘 나오는 그 프라임 제품들은 램 오버클럭도 지원이 됩니다. 어, 오버클럭을 하시려는 분들이 이제 굳이 Z 시리즈로 가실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가성비 좋은 B 시리즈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되었죠. XMP 적용 방법은 매우 쉬우니 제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첫째, 메모리 호환 리스트를 통하여 메인보드와 호환이 되는 메모리를 찾는 게 먼저입니다. 메모리를 보시면 part number라는 게 스티커에 적혀 있는데요. 이 part number와 메인보드 제조사의 큐브이엘 리스트를 대조시켜보면 호환이 되는 제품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사고 싶은 메모리 제조사나 유통사에 연락하여 메인보드 이름을 알려주시고 이 제품과 호환이 되는지 문의하시면 더욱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. 둘째, 메모리를 구입하셨다면 쿨러에 방해되지 않게 이 번, 사 번 슬롯에 장착을 해주신 후에 컴퓨터를 켜고 바이오스로 진입합니다. 풀 뱅크의 경우는 두 개씩 판매하고 있는 dual kit 제품보다는 네 개씩 묶어서 판매하고 있는 메모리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는 공장 오버클럭 세팅 값이 미세하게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셋째, 바이오스 첫 화면에서 화면 중단에 보시면 엑스엠피라는 항목이 disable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enable로 변경해 주신 후 에프 십 키를 눌러 저장하신 다음 재부팅을 해주세요.
A few moments later.
넷째, 재부팅 후 바이오스 왼쪽 상단에 어, 메모리 clock 수가 상승되어 있다면 성공적으로 엑스엠피가 적용된 겁니다.
아주 쉽죠? 이렇게 메모리 clock수를 올려주면 물론 전압이나 이런 건 조금 더 먹을 수는 있어도 처리 속도는 더더욱 증가한 모습을 볼 수 있으시겠죠. 이걸 이제 중저가 제품에서도 누릴 수 있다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XMP가 아니라 일반 오버클럭도 가능하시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또 제품을 보다가 발견한 게 있어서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분들 러버 패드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이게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지지대 정도라고 설명드리면 될 것 같은데, 보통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이이팔공 사이즈 장착하실 때 나사를 조금 세게 조이시면 살짝 휘어 보이는 증상이 생기십니다. 이걸 방지하기 위해 엠 닷 투 나사 홈 중간에 이 러버 패드를 부착해 놨습니다. 이런 소소한 배려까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새해 들어서 만약 십이 세대 컴퓨터를 새로 맞추실 분들이 계시다면 가격도 좋고 램 오버도 되는 B 육육공 M A D four 제품이 어떠신가요? 아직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가격이 높은 편이라 디디알 포 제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최고의 서비스를 지향하는 STCOM 고객지원부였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